주세요. 네. 자, 약간 시간이 지연됐으니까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 자리를 만들어주신 박지선 교수님, 무뢰한의 감독 오승욱 감독님, 그리고 여러분이 기다리시는 김남길 배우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자, 자리 싸움이 끝났고요. 네. 자, 오늘 이 리퀘스트, 저희 커뮤니티 비프의 자랑인 리퀘스트 시네마에서 이 무뢰한 상영을 만들게 우리 리퀘스트를 해주신 박지선 교수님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범죄심리학자 박지선입니다.
오늘 기분이 어떠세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모여 계신데.
사실 제가 11시부터 이 광장을 지켜보면서 기다렸는데 이른 시간부터 그 자리 <laughs> 굉장히 오래 기다리신 관객분들, 또 의자를 못 찾으신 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무뢰한의 오승욱 감독님 인사 말씀 듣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거 아침부터 이렇게 한 시간 전 그때부터 기다리시고 계셨던 것 같아요. 아이고, 우리 남기루상이 왔습니다.
인사 말씀 해주세요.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무뢰한에서 정재권을 연기한 김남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 우리 교수님하고 감독님은 영화 상영 끝나고 이제 지부에서 많은 말씀 나누기로 하고요. 아무래도 오늘 김남길 배우님, 일단 환영합니다.
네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부산에 자주 오시는 편인가요?
부산 영화제 때는 매번 일정이 있으면 늘 참석하고, 사실 작년에 열혈사제 시즌2도 부산에서 촬영을 많이 했어요.
아, 네.
그래서 작년에는 거의 한 2달 정도를 부산에서 살았던 것 같아요.
네. 그 중에서도 여기 남포동은 오실 기회가 있어요?
열혈사제를 남포동에서 촬영을 했어요.
아, 네.
네, 여기 다리 건너올 때 하고 다 주변에서 촬영을 해가지고, 사실은 영화나 이런 걸 촬영할 때 해변의 이제 배경을 보다 보면 해운대에서 촬영을 많이 하는데, 열혈사제 2는 남포동에서 촬영을 많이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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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혈사제 2 열심히 다시 한번 뒤져보셔야 되겠네요. 남포동 풍경이 얼마나 나오는지.
자, 우리 아무래도 무뢰한을 이 김남길 배우님의 뭐 영화 중에서 대표작이라고 말해도 될까요?
네. 네, 저도 개인적으로 그런 자부심을 갖고 있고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사랑하는 작품이기도 하고 제 연기 인생에 많은 터닝 포인트가 됐던 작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 본인이 생각하시기에 그 본인이 직접 출연하는 장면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이 있다면 어떤 거였을까요?
무뢰한에서 사실은 어떤 많은 부분들이 기억에 남긴 하지만 맨 마지막에 혜경이한테 하는 인사를 하는 장면이 제일 기억에 남지 않나 싶어요.
네. 감독님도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거기에 보태서 첫날 첫 촬영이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요.
아,
예, 남길 배우하고 그 새벽에 첫날 첫 촬영을 하는 게 이제 영화에서 첫 장면이었어요.
아, 네네.
이 뒷모습으로 쓱 걸어가는 그 모습을 이제 카메라가 따라가면서 있는데 그 이제 모니터로 보면서 와, 내가 썼던 정재권이 여기 있구나. 와. 그러면서 그날 마음을 푹 놓고 이분이 다 이루어지게 만드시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었던, 그러니까 전율을 느꼈던.
그래서 이렇게 모니터에서 계속 주무시고 계셨던 거예요? <laughs> 저한테 다 맡기고?
네, 우리 오승욱 감독님의 이 김남길 배우님에 대한 샤라웃도 한번 들어봤고요. 배우님 이제 시간이 이렇게 많이 남지 않아서 우리 관객분들한테 인사 말씀 하나 해주시죠.
오늘 이렇게 커뮤니티 Biff 무대 인사, 야외 무대 인사에 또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무뢰한이 벌써 10년 됐더라고요. 근데 정말로 엊그제 촬영한 것 같이 생생하고 너무 지금도 가슴 뛰고 너무 사랑하는 영화인데 그때 당시에는 사실 관객분들이 많이 안 보셨어요. 그쵸? <laughs> 너무 속상했지. 근데 그 감독님이랑도 우리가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이게 꼭 대중의 선택을 받고 안 받고를 떠나서 정말 좋은 작품은 시간이 흘러서 더 흘러도 짙은 향기가 나는 작품이지 않을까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저희가 그런 식으로 좀 위로를 했었는데 무뢰한이라는 작품이 그런 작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간이 지나고 나서도 이렇게 계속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무뢰한 같은 영화를 또 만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더 좋은 배우로 열심히 여러분들 곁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보내주셔야.